오늘 동기들이 우리 집에 놀러와서 나름 집들이 겸 송년회를 하려고 했는데, 아, 핑계가 아니라 제가 원래 집 정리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어... 집이 완전 개판이에요. 근데 사실 집 정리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바닥에 보이는 거 대충 돌돌이로 밀어주고, 여기 옷 같은 거 그냥 이렇게 다 박아버리면 돼요. 솔직히 말하면 시간은 많았음. 시간은 많았으나 오늘 퇴근하고, 제가 지금 야간 근무 중이잖아요. 그래서 퇴근하고 나서 아, 피부과를 갔다 왔어요. <laughs> 아, 왜냐면 돈 벌어서 어떻어, 피부과나 가야지. 그래서 피부과 갔다가 집 정리 좀 대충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잤다가 일어나려고 하거든요. 사실 방 대충 치워도 돼요. 왜냐면 애들이 바지로 다 닦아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크게 크게 막 보이는 것만 하고, 또 예전에 제 누가 우리 집에 김원영 바닥에 막 털 찌끄레기 돌아다닌다고 막 루머 퍼뜨려가지고 애들이 한동안 나를 피한 적이 있었는데, 뭐 그 정도만 안 되게 하면 되지 않나 싶어요. 어, 이따가 한 일곱 명 정도 올 건데 뭐 대충 이렇게 하면 되고, 또 지금 화장실도 약간 똥 스크래치는 없는 상태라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많이 불렸거든. 많이 불려서 닦았으니까 나름 변기도 깨끗해. 나머지는 뭐 애들이 잘 안 보길 바라고, 일단 저는 방 정리 여기까지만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나 정말 열심히 청소했다. 나 알지? 나 완전 더러운데 이 정도면 완전 깨끗한 거야.
이거 깎여도 되고 이거 어차피 마이크 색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궁금한 불 좀 켜면 안 돼요?
아까
근데 왜 이렇게 어둡게 살고 있어요?
아, 나, 나 어둠의 자식들이라서. 어때? 좀 밝지?
혀도 별로 안 밝네.
어, 세스 세스 좀 먹어도 돼요?
어. 내가 뭐를, 뭐를 못하냐면, 그, <laughs> 아, 너무 짜여진 것 같아? 아니, 내가 그 한마디 한마디를 흘리는 걸 잘 못하는 것 같아.
네.
예를 들면, 뭐 환자 같은 경우도 모든 환자가 친절한 건 아니잖아. 그럼 가끔씩 되게 말투를 싸가지 없게 말하는 사람도 있잖아? 근데 내가 그런 걸 한번 들으면 좀 이렇게 푸는 걸 잘 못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뒤끝이 심해서 그걸 계속 가져가니까 내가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근무하면서 나이트 때는 환자보다는 좀 간호사랑 이렇게 전화적으로 충돌할 때가 진짜 많거든.
음,
이해는 돼. 예민하니까. 근데 그걸 듣고 내가 그거를 뭔가 딱 날리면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막 잘 때도 너무 부들부들하면서 잠을 못 자겠는 거야.
음,
좀 심한데.
근데 약국은 그런 게 좀 일상 아니야?
매일 있죠.
그치? 근데 그러면 내가 그 스트레스를 못 견뎌 할 것 같아.
네, 거의 매일, 예.
맞다 보면 돼요.
아, 그래?
그러면 약사가 맞네. 약사가 맞질 않네요.
네.
<laughs> 면허증 반납해요, 그냥.
내가
그런 깨달았다.
어떻게 왔는데 나 약사 반납 절대 못해. 그 이거 말고 할 게 없어 지금. 방어를 먹어볼게요. 방어 먹어볼게요.
맛있어? 응.
써도 되지?
네네.
맛
음. 음. 방광.
보고 먹어.
맛이 약간 오일리하고.
형 그러면은 수익 낼 수가 없어요 유튜브에서.
자, 과메기, 과메기 커팅식.
근데 어떻게 자르지? 잠깐만. 집게 너무. 그냥 이렇게 잘라.
총체적
아니 잘 안 잘려.
장난감 갖고 하는
다음부터는
잘 안 잘려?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가야지.
우리 집 말고 다른 집에서 만나자.
그거 거꾸로 잡은 거야?
아니.
아니 젓가락.
어.
음.
어, 완전 깔끔, 깔끔베리하네.
아니 손, 손에 냄새 날까 봐.
그러네.
과메기 먹방.
숨어있던 문제.
<laughs>
뭐 생각했는데.
음, 맛있다.
그게 다야.
되게 맛없게 말한 거 알아요?
음, 아, 음, 맛있어. 아니, 내가 최근에 간호사한테 잡돌이 당한 게 있는데, 근데 사실 대부분의 간호사분들 친절하신 분들이 진짜 진짜 많거든?
음.
근데 간호 한 분 때문에 약간 이미지가 안 좋아지잖아. 근데 나이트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전화가 온 거야. 그래서 아 선생님 그 제주노로 노자임을 넣어도 되냐 이런 식으로 물어봤다? 근데 그 jejuno라는 말을 내가 모르는 거야. 근데 jejuno가 jejunostomy의 줄임말인데 그게 공장에 구멍을 뚫어서 약을 관을 연결해서 어 거기서 그렇게 하는 거래.
어떻게 알아?
근데 사실 jejuno라는 단어도 모르고 만약에 jejunostomy라고 풀로 말해도 난 못 알아들었을 거야. 아 선생님 제가 그 단어를 모르겠는데 혹시 그게 무슨 걸 의미하죠? 이렇게 거기서 아 공장루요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게 한글말로 공장루거든. 근데 사실 공장루도 어렵단 말이야.
공장루도 어려운데.
맞아.
그래서 아 선생님 근데 제가 죄송한데 그 용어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얘기하니까 간호부에서 아 그럼 저는 의사가 처방된 대로 다 해야 돼요? 왜 선생님은 그것도 모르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죄송합니다. 뭐 자세한 답변은 제가 잘 몰라서 못 드리겠고 그거 듣고 싶으면 이제 대리로 그냥 연락을 주시라 하고 끊었거든?
음.
근데 너무 화가 너무 나는 거야. 근데 한편으로는 이거 원래 알아야 되는 지식인데 모르는 건지. 그러니까 알아야 되는데 모르는 거면 간호부가 답답한 거 이해가 되거든? 근데 이 용어가 너무 너무 낯선 거야. 그래서 딴 쌤한테도 물었는데 딴 쌤도 잘 모르겠다 하더라고.
음.
근데 너무 오빠가 너무 모르는 척을 했어. 좀 조금 그래도 아는 척 했어야지.
아.
그래도 그냥 스무스하게 그냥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아, 그래?
저 다시 연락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해요.
나 처음에 제주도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어 제주도 가는 걸 왜 나한테 물어보지 막 이렇게 들었는데 그러니까 왜냐면 제주도 공장 하니까 제주도 공장을 왜 약국에 물어보지 처음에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그때 막 너무 화가 나서 잠이 안 오더라고.
음.
근데 잘 자긴 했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게 좀 고민인 거지. 막 약제부가 병원에서는 약에 대해서 다 알아야 된다는 건데 가끔씩 그런 것도 물어봐. 아 선생님 이거 믹스할 때 뭐 농도는 얼마까지 해야 돼? 뭐 이런 거 물어볼 수 있긴 하겠지만 사실 나보다 간호가 더 잘 알거든 그런 거는.
음.
어렵네 병원도.
아 이쁘다.
근데 원래 이렇게 꼭지를 안 떼고 저렇게.
그러게.
얘들아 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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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 우와.
와, 이쁘다. 예뻐, 뭐야?
우리 모두의 성공을 위해.
애들아, 사백만 벌자.
욕하는 거야?
취소해, 취소해.
자,
빨리 딴 거 얘기해.
아까워.
이제 디저트를 먹어볼 거예요.
어, 이건 자...
아, 진짜 이거 꼴값이야, 꼴값.
이거 불나겠는데, 이거는?
확실히 그건 알거든. 병원 약사가 확실히 돈을 못 버는 건 아는데 그만두자니. 근데 일이 아쉽다기보단 확실히 동료들이 되게 많은 거 있잖아. 그런 거랑 너 병원 그만 못 두는 이유가 뭐야?
나 근데 임상 업무 하는 게 재밌어. 그것 때문에.
아,
음, 멋있다, 여긴.
음.
이유가 있네, 정당한.
아 그럼 나는 뭐랄까 재미는 어 일하는 게 재미.
빨리 지어내려고 한다고.
오빠는 사람 많은 게 좋은 거 아니야?
아 근데 맞아, 난 그거가 있는 것 같아. 사람이 많고.
야구 너무 심심해.
그러니까 왜냐면 동기들과
아, 그건 맞아. 심심해.
사람이 너무 적어.
동료들이 많아야 누구 씹는 맛에 일을 하는데 그게 없으면.
사람만 약국하면 되지.
못 다닐 것 같아. 근데 거기도 근데 그래도 뭔가 동기랑 달라.
동료 같은 느낌은 아니잖아.
어, 동기랑
음.
그리고 나는
달라.
다 남남이야.
공간이 좀 넓, 왜냐면 내가 공간이 넓었으면 좋겠어. 왜냐면 그 말고 그 딴 데 가서 욕해야 되잖아. <laughs>
왜 이렇게 욕을 하냐?
사실 나 뒷담화. 시영아, 너의 바지가 왜 이렇게. 근데 이거 파란 거는 너 옷 아니야? 아, 난가? 정말 오늘 재밌는 하루였어, 그치? 그래도 덕분에 너네가 내 방 청소도 해주고 너무 고마웠어. 너네가 바지로 해줘서.
바지 나와 있네.
<laughs>
바지가 뭔가 허연 것 같아.
바지가 허해졌어.
특히 또 니트로 청소해준 애들이. <laughs> 니트 one two. 왜 다들 니트를 입고 왔어?
아니,
겨울이잖아요.
겨울이니까.
겨울이니까.
너네들의 뒷모습을 찍어줄게. 꼭 다시 해와에 다시 놀러와줘.
재밌었어요.
안녕.
고마워, 빌려줘서.